오늘은 어깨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래에서 어깨 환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깨 환자들은 대부분 한참을 방치해 놓고 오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오십견이라는 단어 때문인데요. 오십견은 그냥 두어도 낫는다는 잘못된 상식 때문에 어깨 통증을 많이 방치해 놓고 오시고 또 병을 많이 진행시켜서 온 상태에서 치료를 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십견이라는 단어는 그 질환을 대한 명칭이 아니고 흔히 오십 대의 어깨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십 대쯤 되면 어깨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통증이 온다, 이런 뜻의 의미의 증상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흔히 지금은 오십견을 유착성 관절막염 또는 동결근과 동의어로 사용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어깨 질환은 그 오십견, 특히나 동결근이 아니고 회전근 질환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어깨 통증이 있다고 그러면 빨리 오셔서 진단을 제대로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깨의 대부분 질환은 말씀드렸듯이 회전근 질환이고요. 회전근이라 함은 어깨를 싸고 있는 근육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 회전근이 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위쪽에 있는 극상근이라는 근육에 문제가 생길 때 우리가 회전근 질환이 있다 많이 표현을 하게 됩니다. 회전근은 상태에 따라서 치료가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단순히 염증만 있는 충돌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보존적인 치료를 해도 충분히 호전을 올 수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나 주사 치료나 물리치료 등으로 충분히 증상의 호전을 가지고 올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요즘에 저희 병원에서는 초음파를 통해서 직접 그 부위에 부작용을 최소화하면서 염증을 깔아앉히는 주사를 들여서, 어, 증상의 호전을 하고 있는 아주 좋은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회전근이 파열된 상태라면 대부분은 수술적인 치료를 요합니다. 부분 파열이 아닌 이상 전층 파열의 경우에는 대부분 수술적인 치료를 요하고, 이게 빨리 진단돼서 파열이 작을 경우에는 내시경적 회전근 봉합술이라는 아주 간단한 치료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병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오랜 기간 지속이 됐을 때 꼬매줄 수도 없을 정도로 진행이 된다면 간단한 수술이 아닌 인공관절이라는 큰 수술을 해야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일반적인 어깨 통증을 그냥 두면 된다는 잘못된 상식에서 벗어나 어깨 통증이 있을 때 빨리 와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정확하게 치료하는 것이 가장 어깨 통증을 탈출하는 가장 지름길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병원에서는 각 분야의 전문의가 각 파트별로 진료를 하고 있어서 훨씬 더 체계화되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 통증이 있으시면 바로 샘병원을 방문해 주셔서 적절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